자신 있습니다.
거기에 멍뭉미 가득한 순수소년 이정하와
처음 사투리를 도전하는 거여서 대사에 음을 써줬어요.
어떤 식으로? 네.
뭐 예를 들어서 응원한디 해볼까?
응원한디. 응원한디.
이렇게 연습을.
뭐가 다른 거예요?
사투리 연습을 위해 노래교실이 열린 사연부터
나의 one pick 노래가 있다.
저는요.
왜 불러?
왜 불러요? 왜 불러? 항상 저를 불러주니까 왜 불러?
요즘 또 부르는 곳도 많잖아요.
그러니까.
틀면 나오니까 TV에.
예능감 터지는 배우들의 90년대 명곡 픽까지 지금 아찔한 인터뷰에서 만나보시죠. 제가 오늘 특별한 오프닝을 준비했는데요.
쇼! 빅토리의 열정 가득한 네 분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아, 요거 아니죠, 사실.
완벽했어요. 진짜.
오늘 와서 그냥 하라고 해가지고 했어요.
저보다 더 완벽한 치어리더들의 이야기 빅토리를 살펴볼까요?
댄스 하고 싶나?
실실 사수였지만 1988년
절도 있게 각이 막. 야, 그럼 마침 이게 있네.
치어리딩을 살짝 맛보기 위해
5, 6, 7, 8.
오? 아, 이거 각이 살아있네.
와, 혜리 씨 정말 완벽하신데요. 영화 속에
그런 자체를 안 해보고.
아예 안 해요.
미안합니다.
네, 그래서
춤도 안 추는 사람한테 제가.
이게 워낙 오랫동안 추다 보니까
네. 마침 또 부산 출신이잖아요.
네.
딱딱 맞았겠어요, 입에. 혜리 씨와 정하 씨는 원래 이제 뭐 경상도 출신이 아닌데 이번에 경상도 사투리 연기를 했습니다. 어땠어요?
저도 처음 사투리를 도전하는 거여서 대사에 음을 써줬어요. 그래서 그거를 노래처럼 백날 외우고 최대한 자연스럽게 보이려고 많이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어떤 식으로? 네.
뭐 예를 들어서 응원한디 해볼까?
응원한디.
이렇게 연습을.
뭐가 다른 거예요?
저 이런 사투리 연습은 처음 봐요.
내 이름은 윤치영. 거제상고 골키퍼.
뭐고 저거? 막은 기가 맞은 기가.
저 정도로 못하는 것도 능력이다.
10년째 짝사랑 중인 골키퍼 치영을 통해 순수함 가득한 매력을 선보일 이정하.
현장에서도 누나들의 사랑을 정말 듬뿍 받았을 것 같아요. 어땠어요?
줬어요?
줬어요. 저희가 진짜 너무 주고 싶었는데
참 받은 것 같아서.
저희가 <laughs> 할 게 많으니까 그 정도로 듬뿍은 못 준 것 같아서 앞으로 더 많이 듬뿍 드릴게요.
좀 많이 받았어서 <laughs> 확인받고 싶어서.
거부하는 거야?
더 주십시오.
저도 같이 드릴게요.
영상을 따로 찍어서 감독님께 보냈었어요, 오디션. 그때 그 트와이스 선배님 곡 중에 이게 치어리딩 영화다 보니까 팔다리를 좀 많이 크게 쓸 수 있는 동작인 곡이 있어서.
I Can't Stop Me.
I Can't Stop Me였죠?
맞아요, I Can't Stop Me.
아, 이 아람 씨와 딱 맞는 선곡이었어요. 자들이 넘쳐났던 아찔한 질문을 던져봤습니다.
리더지만 실제
하나, 둘, 셋.
오, 괜히 주장이 아니었어요.
확실하네, 확실해.
역시.
그러면 이제 아람 씨가 이렇게 이렇게 합시다 하면 다
중간중간에 이제 멈춰가면서 누구 팔 각도 이런 거.
과연 봤을까? <laughs> 리더님이 과연
거울로 다 보이거든. 누구 틀렸다 하면서 방금 누구지?
혜리 언니 좀 남아야겠는데 오늘.
그렇게 하지 않아요?
한치의 오차도 없는 칼군무 지켜보겠습니다. 그때 그.